이반 4세는 고대 도시 카잔의 성벽을 뚫는 데 성공합니다. 그의 군대가 거리를 가득 메웠죠. 그들은 방어군과 동맹군을 처단하면서 도시를 무자비하게 약탈했습니다. 카잔은 모스크바의 막을 수 없는 강한 군사력과 획기적인 전략 앞에 결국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로 이반 4세는 연이은 전쟁을 통해 광활하고 새로운 지역을 모스크바의 영토로 만들었습니다. 1547년에 이반 4세는 자신을 러시아의 첫 번째 차르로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의 영토 확장을 위한 긴 투쟁은 이후 차르들의 통치 방향을 결정하죠. 모스크바는 더는 모스크바강 양안에 있는 작은 성채가 아니었죠. 수백 년간 이어진 몽골의 압제를 이겨낸 것입니다. 세력 간의 전쟁도 마찬가지죠. 모스크바는 작은 요새에서 도시로, 국가로, 그리고 제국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모스크바의 부상으로 러시아는 세계 최대의 강대국 중 하나로 탈바꿈했습니다.